여기는 아름다운 학교 하도초등학교입니다. 교훈은 큰 뜻을 품고 성실하게 자라자입니다. 여기는 온전히 평화로운 온평초등학교입니다. 교훈 바르게 슬기롭게 튼튼하게. 여기는 신산중학교입니다. 교훈은 성실, 협동, 봉사입니다. 학위수습지 인력 열호 창의적 인재 육성의 요람 표선중학교입니다. 교훈은 성실, 협동, 창조입니다. 부지런히 배우고 참되게 행하자. 여기는 표선고등학교입니다. 우리가 행복한 학교, 아름다운 학교, 꿈이 있는 학교, 행복한 학교, 배움이 있는 학교, 비전이 있는 학교. 많은 섬에서 뿌리 깊은 나무처럼 11월 22일 제주학교 아라컨벤션홀에서 바람 많은 섬에서 뿌리 깊은 나무처럼 출판 기념회를 엽니다. 여러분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